고속도로를 진행할 때 은단 우리 광고 보셨습니까? Jesus loves me. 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말씀 배경 나온 이스라엘은 솔로몬 시대 이후에 북쪽 앗수르와 또 남쪽의 애굽 강대국 속에서 정치적 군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제가 갖고 온 지도가 있는데요. 네, 보면 예루살렘 중심으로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위에는 북쪽에는 앗수르, 또 아래는 애굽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압박을 받으니까 이 긴장은 이 예루살렘 안에는 항상 가득했었습니다. 유연해지고 풀어지면 좋을 텐데 더 압박해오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점령을 당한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 땅이 북한과 남한에 있는데 북한 땅에 만약에 누군가 쳐들어와서 이렇게 대치된 상황이 있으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 마음도 되게 더 긴장이 있겠죠. 이 압박 속에 남유다는 이렇게 되죠. 이때 재밌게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남유다 리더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누구의 도움을 요청할까요? 애굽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얘기할 텐데 남유다 리더는 애굽을 택했던 거죠. 우리도 이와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정과 기업에 결정할 문제가 있다면 이런 게 우리는 보여지는 것에 먼저 선택하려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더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고 또 우리의 경험을 의지해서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마 무거운 결정이 내릴 때 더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믿음의 성도일지라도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다는 겁니다. 목사인 저도 이럴 때가 있어요. 뭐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들으면 말씀 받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려운 일이 있을 땐 저도 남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바라볼 때가 있다는 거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연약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남유다의 리더들이 처음부터 이랬던 것은 아닙니다. 남유다의 왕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잘 따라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화장실 들어갈 때 또 나올 때 다르다면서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열정을 다해 찾아가 이제 평안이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유다의 리더들이 갖고 있던 거죠. 남유다의 왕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 그들의 인생의 마지막은 죽음, 비극적인 죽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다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인생 얼마나 불쌍합니까?
남유다의 왕들이 이런 비극적인 죄악이 자기 때 멈추면 참 좋을 텐데 그 죄악이 어디로 흘러갈까요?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이 비극적인 죄악의 모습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도 남유다 왕과 똑같은 모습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형식적으로 위선적으로 종교인이 되어 그들의 신앙을 지켜가기 시작하죠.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것에 자기의 삶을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삶의 믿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다른 방향으로 엇나가기 시작한 거죠. 아이가 잘못할 때 그냥 놔두면 될까요? 네, 안 됩니다. 예, 저희 어머니는 저희 사형제를 한 명이 잘못하면 줄빠따라고 하죠. 위에부터 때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뭣도 모르고 맞아요. 저는 왜 맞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형이 맞으니까 맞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 물어봅니다. 뭘 잘못했어? 생각이 안 나요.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그 내 죄도 아닌데 나는 왜 맞지? 대표성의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한 명이 잘못하면 다 맞아야 되는 거죠. 저는 어렸을 때 언약적으로 키움 받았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사는 거죠. 근데 초장에 잡아야 되는데 잘못 잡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열심히 때렸는데 잘 안 고쳐지는 거예요. 고집불통, 고집불통. 아무튼 하나님은 이러한 상태에 있는 유다를 그냥 놔둘 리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심합니다. 고쳐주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결심으로 말미암아 유다는 어디로 끌려갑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후에 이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너무 힘들었을 겁니다. 그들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옛날이 그립다. 아, 옛날이 그립다. 내가 힘 있을 때 그때가 참 내가 잘 섬길 걸. 잘 살았을 때 그 자리에서 잘할 걸. 껄, 껄, 껄. 지금 상황이 짜증과 원망 그리고 안에 불만이 가득 가득 차 있는 상태죠. 많은 후회를 가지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 보통 이럴 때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그 원인을 찾고 싶어 합니다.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든 일이 온 것일까? 그 원망의 대상을 찾기 시작하죠. 마침내 그 원망의 대상을 찾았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버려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살 리가 없다는 겁니다. 이들의 이런 마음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과 즉 섭리의 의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이들이 올바른 백성으로 성장하길 바랬습니다. 올바른 자녀로 세움받기를 원했습니다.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고 또 사사기를 통해서 죄짓지만 또 하나님이 때려서 다시 한번 돌아오게 하고 또 모든 사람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런 반복적인 사사기를 통해서 계속 서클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도 고침받지 못해요. 하나님 이제는 지금 말씀 보면 섭리까지 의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전혀 다른 방법, 전혀 다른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뜻을 자기 주관적으로 생각하고 또 우리 감정 안에 하나님의 오해하는 틈이 있기 시작합니다. 이런 틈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백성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하죠. 이처럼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이런 결과를 낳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 한번, 본문 뒤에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뢰할. 아멘. 첫 번째, 흑암 중에 빛이 없는 자가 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어진 고난과 환난으로 인해서 하나님 뜻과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결정하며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절망 가운데 헤매이는 성도가 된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요즘 한국교회가 그렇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빛을 보여줘야 되는데 빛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진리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바라보지 않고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마음이 어려웠고 너무 힘든 시간을 지나다 보니까 행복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행복한 일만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다고, 하나님이 행복한 그 일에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다고 착각하는 일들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슬픈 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맞습니다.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을 바꾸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높고 위대하신 그 섭리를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흑암 중에 있더라도 우리를 비추시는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빛을 자기 생각대로 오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또 11절에 나옵니다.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입니다. 시작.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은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두 번째 뭡니까? 바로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핀 자가 된다는 겁니다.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 불을 피우다란 말을 좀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밝혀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빛을 바라보지 않고 인간의 지식과 지혜를 바라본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주석을 보니까 인간의 지식과 지혜에 그 빛을 바라보고 있다고 성경 주석학자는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살아가는 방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맡긴다고요? 지혜의 빛. 인간의 지혜의 빛에 바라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한다는 거. 하나님을 불신하면서 대적하고 불신앙의 그 불을 이 심령 안에서부터 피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들이 이렇게 절망 가운데 헤매며 불신앙을 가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지금 나를 버렸다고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죄가, 이런 생각이 어디까지 가게 돼요? 죄를 짓게 되는, 죄악에 짓게 하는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계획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할 수 있어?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또 떠나게 되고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오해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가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아멘. 1절로 밝히고 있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부모와 자식 관계 또는 부부 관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관계입니까? 사랑의 관계라는 거예요. 사랑의 관계. 사랑하는 관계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를 오해하는 이들에게 1절은 질문의 형식으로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다시 1절을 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어 보낸 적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내가 채주를 판 적이 있냐 이거예요.
그 당시에 이혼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남편의 마음에 들지 않은 이런 이유가 있을 때 이런 증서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음 이런 것보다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 이혼 증서를 써주는 거예요. 여자분들 화내지 않습니까? 화장을 잘못하면 <laughs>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어요. 네. 머리를 안 감고 있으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다른 결점이 있는 것을 입증해주는 그런 일이 있으면 이런 증서를 쓴다는 거예요. 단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모습 때문에 이혼을 한다는 거죠. 깊은 관계를 어떻게 해요? 가벼운 관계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렇게 마음을 바꿔버리는 거죠. 혹시 우리의 마음은 아닙니까? 혹시 우리의 마음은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잠깐 하나님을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버려진 일들 통해서 어떻게 해요? 가볍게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갑자기 오해하는 이들에게 지금 이 이혼서가 어디 있냐 묻고 있습니다. 어디 있느냐? 아무도 써준 적 없고 또 그걸 가지고 있지도 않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흠이 있다고 버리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역설하고 있는 거예요. 결코 버리지 않겠다. 결코 버리지 않겠다. 너희들이 흠이 있어도 절대 버리지 않겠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가운데 있는 흠이 보일지라도 이혼 증서를 써서 어떻게 해요? 이혼하는 것이 아닌 그런 가벼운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마음 가운데 깊은 관계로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많은 흠이 있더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채주, 어느 채주에게 너를 팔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채주란 말은 돈이나 재물을 남에게 꾸어준 채권자를 말합니다. 그 당시 빚을 진 자가 그 부채를 갚지 못할 경우 자식을 채권자에게 노예로 넘겨주는 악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악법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판 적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한 번도 꼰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로 너희를 어떻게 해요? 세워서 아무도 깨우지 않고 너희들의 모든 은혜를 풍성히 부어준 내가 있다는 거예요. 한 번도 꾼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오해했어요. 오해했어요. 문제가 생김으로 말미암아 오해했어요.
그러니까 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나를 오해했다. 이들은 이 말씀을 듣고 가만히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지금 여기 있게 됐지? 가만히 내 안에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1절 후반절에 오해하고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죠. 다시 한번 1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너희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체조에게 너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 어미는 너희의 비핵함으로 말미암아. 아멘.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후반절에 너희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감정적으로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미 너희들 마음 가운데 죄악이 자리 잡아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습니까? 그렇게 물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2절과 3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으며 내가 불렀어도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하며 죽으리라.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 안 불렀다? 불렀다. 여기서 불렀다는 말을 히브리어 보니까 계속 부르고 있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계속 한 번만 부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볼 때까지 불렀다는 거예요. 잘못을 저지를 때마다 계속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나 불러도 대답 없는 너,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세상을 향해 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귀를 닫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회개를 촉구하며 또다시 그들을 부르셨지만 그들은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깊은 죄에 잠겨 있기 때문입니다. 심히 감정적이고 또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서 하나님 관계에 단절된 상태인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혹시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죄 깊은 깊은 잠에 잠겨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자기 형상을 지음받은 백성들이 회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과 반대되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기 때문에 정말 안타깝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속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계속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확신을 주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2절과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시작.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아멘. 그 확신을 어떻게 해요? 잘 보십시오. 질문 형식으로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에게 Q&A, 그러니까 질문하고 답하고 아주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불러도 어떻게 해요? 없으면 어찌? 내 손이 어떻게 해요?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아주 짧고 굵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힘이 없어서 이를 구원하지 못하겠느냐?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내가 어찌 어떤 일을 했는지 온 세상이 알고 있지 않느냐? 나는 너희를 구원할 하나님이다. 마치 멀리서 너희를 관망하거나 너희를 쉽게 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아버지요 남편이요 너를 정말 사랑하는 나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계속 부르고 계세요. 종훈아 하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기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님은 종훈이를 부르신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종훈이를 부르신다. 네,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이죠. 그 부르심에 우리 어떻게 해요? 응답하는 거죠. 하나님 그 사랑 앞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우리를 부르셨는데 말씀을 통해 부르시고 또 찬양을 통해 부르시고 기도로 통해 우리를 부르고 계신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오해했습니다.
내가 너무 감정적이었습니다. 내가 너무 영적으로 무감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부르시는 그 사랑 앞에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고백하며 나올 수 있는 귀한 이 자리에 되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성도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주관적인 생각을 버리십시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상한 심령을 버리십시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매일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에 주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있는 우리 삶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그 사랑을 주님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함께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